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지난 2월 22일 말날 전통 메주로 담가두었던 옥간장을 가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이 간장을 담근 지 65일째 되는 날 4월 27일입니다. 간장을 가리고 나서 된장을 버무릴 때 몇 가지만 더 넣으면 와우, 아주 환상적인 된장을 맛보실 수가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하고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이제 간장 가리기를 하기 전에 먼저 찹쌀죽을 끓여서 식혀둘 건데요. 진한 다시마 육수가 팔팔 끓어오르면 찹쌀가루나 찹쌀 800g을 찬물에 풀어서 넣고 저어가면서 충분히 끓여서 아주 진한 다시마 찹쌀죽이 다 익도록 끓여준 다음에 식혀줍니다. 이제 진한 다시마 찹쌀죽이 식는 동안에 황태포 150g을 비린내 제거를 하기 위해서 살짝 프라이팬에 볶아준 다음 분쇄기로 곱게 갈아주는데요. 건표고버섯과 고추씨, 직접 띄운 알매주, 볶은 콩가루도 곱게 갈아줍니다. 이제 부재료들의 준비가 끝났으면 메주를 건져낼 건데요. 메주를 건져내기 전에 먼저 온나무와 참숯, 홍고추, 대추 등을 건져냅니다. 건져낸 먹태는 살을 발라내어 곱게 갈아주고 메주는 넓은 볼에 건져서 잘게 으깨줄 건데요. 이때 검은 곰팡이가 있으면 전부 제거합니다. 검은 곰팡이가 들어가면 장맛이 나빠집니다. 메주는 건져내고 간장은 고운 채로 찌꺼기를 제거한 후에 약불에서 거품을 걷어내면서 80도 정도에서 약 20분 정도 끓인 후에 소독한 항아리에 부어서 볕이 잘 드는 곳에서 숙성시키면 되는데요.
그렇지만 옥간장은 굳이 끓이지 않아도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항아리에 부어서 감초 5쪽에서 7쪽 정도를 넣고 숙성을 시키면 감칠맛이 배가 돼서 너무너무 맛있는 옥간장이 만들어진답니다. 메주가 아주 깨끗해서 황금색으로 너무너무 예쁘네요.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손으로 주물러서 으깨놓고 메주가 다 으깨졌으면 진한 다시마 육수에 끓여서 식혀 놓았던 찹쌀죽과 메주가루 3컵을 넣어줍니다. 메주가루 3컵을 넣어줬으면 볶은 콩가루 3컵, 고추씨 빻은 것 2컵, 황태포 갈은 것 150g, 표고버섯 가루 3컵, 천일염 2컵에서 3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는데요. 농도는 해장으로 아주 걸쭉하게 맞춰서 소독한 항아리에 넣고 볕이 잘 드는 곳에서 숙성을 시킵니다. 이렇게 싱겁지 않고 적당히 짭짜름하게 간을 한 다음에 걸쭉하게 농도를 맞춘 된장은 소독을 한 항아리에 넣고 항아리의 겉과 속을 다시 한번 닦은 후에 김장 비닐을 된장에 공기층이 생기지 않도록 착 달라붙게 덮어준 다음 천일염을 듬뿍 얹어주는데요. 이때 된장이 숙성 과정에서 천일염이 옆으로 흘러내려가는 것을 감안해서 가운데가 봉긋하게 올라오도록 천일염을 충분히 올려줍니다. 옥된장은 묵으면 묵을수록 맛이 있는데요. 가을까지 숙성을 시킨 다음에 천일염이 들어있는 그 김장 비닐을 한쪽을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수저로 노랗게 황금색으로 발효가 된 옥된장을 한 수저 떠서 된장찌개나 된장국을 끓이면 별다른 양념을 넣지 않고도 너무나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된장을 버무릴 때 황태포 가루, 볶은 콩가루, 표고버섯 가루, 고추씨 가루를 넣어주면 별다른 양념을 하지 않고도 쌈장으로 먹어도 good. 된장을 양념으로 해서 나물 무칠 때도 good. 된장찌개나 된장국을 끓일 때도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장 아직 안 담그셨다면 꼭 한번 넣어보세요. 된장 버무리실 때 표고버섯 가루, 황태포 가루, 또 건표고버섯 가루, 고추씨 가루 꼭 한번 넣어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